네, 오늘 이 주택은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마당이 넓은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마당이 넓어서 이 마당을 본인 취향에 맞게끔 꾸밀 줄 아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밀양시 상동면에 위치하고 있는 그 마당이 넓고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주말용 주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토지 경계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해놨고 요게 그 오늘 토지 평수가 지목은 대지인데 총 189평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집이 있는데 집이 지금 평수가 16평으로 되어 있고요. 방이 1개, 거실 겸 부엌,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올 리모델링을 다 해놓았습니다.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도로는 이쪽으로 해서 들어올 수 있고요. 또 이쪽으로 해서 들어올 수 있고, 또 이쪽 길로 들어올 수 있는 길입니다. 여기가 대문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마당이 아주 넓습니다. 아주 넓은 마당이 있는데요. 이 집을 매수하시는 분들이 이 넓은 마당을 이쁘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이 바라다 보는 방향은 서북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확한 토지 모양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오늘의 주택입니다. 아주 넓은 마당이고요. 요게 들어오는 대문이고, 지금 현재 보면 지금 담이 요렇게 지금 쌓아져 있는데, 요만큼은 지금 요 옆에 있는 땅을 마당으로 조금 활용하고 계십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북쪽이니까 집은 북서 방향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주택인데요. 주택에서 드론을 떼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넓은 마당이 있죠. 들어오는 대문 쪽입니다. 올라가면 요게 지금 들어오는 2차선 도로인데요. 2차선 도로에서 뭐 불과 한 100m 정도 떨어져 있는 주택 위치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앞쪽에 강이 흘러갑니다. 네, 유원지도 있고 넓은 강이 지나가는 그런 곳입니다. 네, 내부 실내도 보시면 2개월 전에 수리를 다 해놓았습니다. 해서 뭐 샤시 부분부터 해서 도배, 장판, 문틀, 화장실, 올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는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는 길은 지금 여기가 밀양 IC죠.
현재 위치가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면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 밀양 시내에서 오셔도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위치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요게 본주택인데 요 주변에 보시면 가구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한 15호 정도 되는 조그마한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산이 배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죠. 그리고 참고하셔야 될 부분은 여기 본주택이 있으면 요 옆쪽에 보면 마을 안에 있는 묘가 한 쌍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매물번호 438번입니다. 넓은 마당을 가진 깨끗한 주택이고요. 밀양시 상동면 매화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85평, 건평은 16평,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겸 부엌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주차는 한 2대 정도 가능하고요. 방향 서북향이 되어 있고요. 벽돌 구조로 이사는 즉시 가능합니다. 94년도 4월 1일날 사용승인을 받았는데 2개월 전에 올 리모델링 다 하셨습니다. 네, 밀양IC에서 10분 거리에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매매가는 1억 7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은 마당이 넓고 주택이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주말형 주택 세컨하우스용으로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가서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가시죠.
Hush, don't let me go. Hush, hush, don't let me go. Hush, don't let me go. Baby, please stay by my sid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마당이 아주 넓은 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밀양시 상동면 매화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앞에 보이는 주택이고요. 한 두 달 전에 올 리모델링 다 하셨습니다. 저 지붕부터 해서 징크 판넬부터 해서 벽면, 내부 올 리모델링 다 해놓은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집의 그 장점은 이 마당이 넓다는 겁니다. 이 마당이 189평이고 건물은 16평인데요. 지금 여기가 들어오는 대문 입구입니다. 차량 주차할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들어오는 진입도로 이렇게 잘 아스팔트 포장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마을 안에 있는 그 집은 아니고 여기 보면 한 몇 가구 정도 모여 있는 가구수가 작은 마을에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변에 집을 한번 조사해 보니까 전부 다 보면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하시는 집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 뒤쪽에는 창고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고 매우 반듯하게 생긴 토지고요. 마당이 제법 넓습니다. 감나무도 지금 몇 그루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자두나무도 있고 유실수들이 몇 그루 보입니다. 자, 뒤쪽으로 보이는 산도, 소나무 산도 아주 멋집니다. 예, 집에서 바라다 보는 배경이 아주 멋집니다. 자, 이렇게 돌담이 경계로 되어 있고요. 자, 마당이 아주 넓습니다. 이 집은. 자, 이 넓은 마당을 이렇게 활용을 잘 하셔가지고 뭐 짠대를 심으셔도 되겠고, 아니면 뭐 유실수, 꽃나무 그런 것들을 이쁘게 가꿀 줄 아시는 분들에게 오늘 이 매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집은 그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한번 외부 쪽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차하면 뭐 차량은 한 3대 정도 주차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부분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감나무가 몇 그루 보이고 그 다음 유실수가 있습니다. 네, 꽃나무 하단이 보이고요. 수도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화조가 보이고, 자, 자두나무입니다. 자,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 뒷뜰도 제법 넓습니다. 자, 한 바퀴 쭉 둘러보겠습니다. 네, 샤시 다 교체하셨고요. 올 리모델링 다 해놓으셨습니다. 집은 16평인데 건축 연도는 1999년도에 건축을 했는데 한 두 달 전에 리모델링을 싹 다 하셨습니다. 네, 마당을 한 바퀴 둘러봤고요. 자, 그러면 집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뭐 중문부터 해서 다 교체를 하셨습니다. 이 집의 구조는 방이 한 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한 개, 그야말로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넓은 거실 겸 그 부엌이 있고요. 싱크대가 이렇게 넓게 시공이 되겠습니다. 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리모델링 다 하셨습니다. 자, 여기 방이고요. 방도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네, 집은 이렇게 단출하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넓은 텃밭을 이용하시면서 주말에 힐링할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집은 다 둘러보셨고, 예, 밖에 나와서 정리. 네, 오늘 주택 다 둘러보셨습니다. 이 집은 마당이 넓은, 이쁘게 가꿀 수 있는 마당이 넓은 주택입니다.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 이용을 가능하고요. 밀양IC에서 오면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위치이고, 상동역에서 기차로 오셔도 되는 그런 거리입니다. 오늘 이 주택을 매매하게 된 이유가 주인분께서 예전에 애가 어렸을 때 이 집에 데리고 와서 주말마다 이렇게 쉬시고 가셨는데 지금 그 애가 성장을 해서 고등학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고등학생이 되면 부모님은 따라다니려고 하지 않죠. 그래서 이제 주인분께서 집을 팔려고 내놓으셨습니다. 예, 주인분의 정성이 들어가 있고 추억이 깃들여져 있는 주택입니다. 매매가는 1억 7천에 나와 있고요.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필요하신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